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호랑이띠 새해 신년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자, 이번에 호랑이띠 분들 전반적으로는요, 하다 보면 이제 빛이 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고 새롭게 무언가 하는 그런 한 해. 하지만 뭔가 크게 이루어진 것보다는 끊임없이 하다 보니 뭐 어쩌다가 한두 개 정도는 걸려 넘어서 좋은 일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인연운은 확실히 좋게 나오고 있고요. 어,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이제 만남들이 계속 이어져 나갈 것이다, 뭐 이렇게 나오네요. 이제 금전은 지켜야 되는 형국이고, 지키는 와중에 무언가 시도를 했을 때는 내가 금전을 지키는 그 선에서 움직일 것이다. 그리고 문서가 분명히 이번 해에 빠져나가야 되는, 팔아야 되는 문서들이 분명히 많은데 그 문서들이 쉽게 빠져나가진 않아서 계속해서 시도를 한다. 뭔가 계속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계약을 한다던가 뭐 프로젝트를, 어, 이행을 계속 하려고 뭔가 영업을 많이 한다, 뭐 이런 쪽으로 계속 갈 것 같아요. 그렇게 호랑이띠 분들은 운은 좋지만 뭔가 특별한 성과는 없을 것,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고요. 어, 이제부터 나이대별로 운세 보겠습니다. 음, 스물여섯 호랑이띠. 스물여섯 호랑이띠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동수, 변화수라고 해서 직장을 이동을 한다던가 연인을 이동을 한다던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요, 어, 이 호랑이띠 분들은, 어, 내가 하는 만큼, 노력하는 만큼 분명히 그 결과가 나오니까 내가 그 노력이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이동은 이동인데 좋은 쪽으로 이동하냐 나쁜 쪽으로 이동하냐. 호랑이띠 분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단은 내가 새롭게 이전하는 게 마이너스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심혈을 기울여서 조심을 하라. 웬만하면 또이또이가 낫잖아요. 예. 이렇게 이제 깎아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혹하지 마세요. 분명히 혹하는 게 있으실 거예요. 한 해가 쉽게 풀어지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어, 그냥 마이너스 아닌 게 다행인 거고, 음, 내가 뭔가 사업을 한다, 새로운 걸 한다 했을 때 그게 하긴 했는데 뭔가 막상 뭐 큰 수익이나 변화나 큰 기대했던 대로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운이 그렇게 풀린다고 하니 조금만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뭐 호랑이띠 분들은 초록색, 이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삼십여덟 호랑이띠 이천이십삼 년 어떻게 될까요? 손가락으로 막 뭔가 많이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를 쓰는 것 또 필요하고, 손가락으로 움직여서 앉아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움직여야 된다. 그러니까 머리 쓰는 게 몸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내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내 손가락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니 뭔가 문서를 쓴다 또는 뭐 계산을 한다. 어, 뭔가 이제 일을 할 때 그 뭐지 결과를 내야 되는 상황이 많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요, 이번에 이제 서른여덟 살 호랑이띠 분들 되시는 분들은 욕심이 많아서 다 뭔가 다 끊어내지 못하고 다 계속 이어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게 쉽진 않다라고 나오니까 어, 내가 만약에 대출을 받았다면 그 대출이 그 뭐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 온다던가, 음, 뭔가 구설이 심해져가지고 이게 문서가 계속 파기가 된다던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그리고 어, 연애운은 음, 그래도 호랑이띠 분들 중에서는 서른여덟 분들이 제일 좋고, 어, 결혼 시기는 이제 들어왔으니까 올해 들어오신 분과 결혼할 가능성이 높으니 좋은 짝 잘 찾아보세요. 어, 잘, 잘못하면 남자, 여자 복이 없는 사람이 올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네, 그럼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오십 세가 되시는 호랑이띠 분들, 문서가 하나 들어오네. 근데 작은 문서를 큰 문서로 만들 수 있는데 노력을 안 해서 작은 문서를 큰, 서, 큰 문서로 못 만들고 그냥 큰 문서를 작은 문서로 만든다던가 무-, 작은 문서로 들어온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에 다닌다고 하면 안 좋은 쪽으로 반-, 바뀐다던가 땅을 샀는데 그게 쪽박이 된다던가, 이번 한 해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사기당할 가능성도 높고요. 혹해가지고 뭔가 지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요, 뭔가 판다보다는 그걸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나오는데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뭔가 움직이기보다는 꽉 쥐고 있어야 되고요. 이번에 오십 세 호랑이띠 분들은 봄, 여름에는 조금 힘들 가능성 높아요. 충격받을 일 있고 고민이 있을 일이 많다라고 합니다. 네, 참고 부탁드리고요. 건강 특히 또는 이제 신경계, 두통 쪽 조금 조심하시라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그리고 사고수도 조심하셔야 돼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뭐 교통사고 또는 이제 부딪혀서 아야 아야 할 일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육십이 세 호랑이띠, 예민하고 꿈도 많이 꾸고 잠도 잘 못 자고 싸움이나 시비도 많이 일어나고 인복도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조상님들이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수다. 내가 뭔가 잃을 일이 많다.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계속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는 하고 있는 일이 조금 좀 하향세의 가능성이 높고요. 뭐 가족들 간의 다툼도 좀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조금만 조심해 주시고요. 이분들이 투자를 한다고 하면 땅에다가 투자를 하셔야 되고, 이분들이 뭔가 머리를 써야 되는 일이 있다고 하면 지금 내가 새로운 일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어, 업그레이드, 뭐 자격증을 딴다 또는 이 일을 좀 더 심층적으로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방향으로 이뤄나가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 싶어요. 어, 아마 불화가 많을 가능성이 높아요. 육십이 세 호랑이띠 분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어, 조금 조심하고 구설 조심하시고요. 뭐 잘 되는 방향이라고 보면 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계속 하다 보면 잘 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호랑이띠 분들 이천이십삼 년 운세 말씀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미래보살한테 상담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 안녕.